회사 간담회 관련 주주연합회와 비대위의 결정사항 공지 첫 번째인 것 같아요. 셀트 엔돌핀님께서 자료를 남겨주셨고요. 일. 주주연합회와 비대위가 협의한 결과 다음 주 십사 일 회사 측과 간담회는 예정대로 추진하기로 하였습니다. 이. 회사 측에서는 법무팀 검토 결과 대표이사가 특정 주주단체와의 간담회에 참석하는 것은 준법 관련 compliance 문제, 주주평등의 원칙, 미공개 중요정보, 공, 중요정보 이용, 공정공시 규제 등 발생시킬 수 있는 판단에 따라 관리부분장, 전무가 참석하는 것으로 답변을 하였으며, 우리 주주연합회나 비대위에서도 자체적으로 자문 변호사를 통해 법률적 문제점을 확인한 결과 회사 측의 의견을 수용하기로 하였습니다. 삼. 대표이사가 참석하지 않음에도 간담회에 참석하는 것은 현재 비대위에서 모든 역량을 집중하여 추진하고 있는 지분 모으기를 통해 주주명부를 회사 측에 요청하고 주주들의 울분을 생생하게 전달하기 위함입니다. 물론 주주명부도 쉽사리 주지 않을 것을 알지만 그만큼 주주명부 확보가 절실하기에 비대위에서도 간담회에 참석하기로 하였습니다. 간담회에는 주주연합회 세 명, 비대위 세 명이 참석할 예정입니다. 간담회에서 무엇을 얻어오고 얻어온다고 기대하지 마십시오. 하루라도 빨리 지분 확보를 위해 필요한 주주명부 확보도 회사 측에 공식적으로 의견, 의견 전달도 필요한 사안으로 판단되었습니다. 지금은 무엇보다 최대한의 지분 확보가 중요합니다. 주주연합회와 비대위는 모든 역량을 지분 모으기에 주력할 것입니다. 추진 과정에서 주주님들의 개개인의 불만이 생길 수 있으나 주주연합회와 비대위의 동력을 약화시킬 수 있는 비난, 비난이나 비방은 절제하여 주시면서 믿고 지지하여 주시기를 당부 부탁드립니다. 다들 기운 내시기 바랍니다. 셀트리온 주주 만세. 지분 모으기 활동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고요. 지분 모으기 홍보 이미지입니다. 뭉게뭉게 그루님, 우리 주주님께서 자료를 만들어 주셨고요. 셀트리온 주주가치 제고를 위한 소액주주 지분 모으기. 그래서 카탈로그 한 장의 기본 디자인인데요. 깔끔하게 만들어 주셨어요. 셀트리온 주주 여러분, 우리는 주식회사 셀트리온의 주인입니다. 한 주의 주식이라도 주인으로서 권리를 행사해 주십시오. 그래서 큐알코드까지 만들어 주시고요. 여기 셀트리온의 지분구조 육십일 점 삼삼, 소액 주주로서 개인 주주가 최대 주주이죠. 그래서 현재 셀트리온의 소액주주 상황은 과도한 주가 폭락에 나왔죠. 여전히 과도한 공매도, 무성의 무관심한 회사의 태도, 셀트리온의 최대 주주는 개인 주주이다 라고 해서 카탈로그를 깔끔하게 한 장으로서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이 지-, 이미지고요. 정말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소액주주 지분 활동 계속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셀트리온 소액주주 결집한다. 육 점 팔 퍼센트 모였다. 이날 오후 세 시 기준, 어제 오후 세 시 기준이죠. 칠천이백오십일 명 구백삼십구만 구천팔백삼십일 주 모여. 올 들어 주가 부진, 주가 부양책 요구할 듯 미국과 유럽의 렉키로나 진출하면 주가 반등 가능성도. 그래서 육 점 팔 점, 육 점 팔 퍼센트가 모였다는 소식이고요. 조금 더 적극적으로 활동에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미국 외신에서 긴급 속보로 나왔던 부분인데요. 하와이 델타 변종에 대한 단일 클론 항체 치료제 한계 상실했다. 릴리의 항체 치료제죠. 밤나리밥과 에테세밥. 이게 델타 플러스에 대해서 중화능이 떨어진다고 해서 델타 코로나, 델타 플러스 코로나 바이러스 변종이 하와이에서 오 퍼센트를 초과하는 빈도로 유포되고 있음을 확인한 씨디씨에 의해서 결정이 되었다. 그래서 하와이에서는 지금 밤나니밥과 에테스 단일 클론 항체 치료제 하와이 선적이 일시 중지되었다 라는 소식이 발표되었던 것 같아요. 릴리는 늘 변이에 대해서 이야기가 많았죠. 근데 델타, 다른 변이에 대해서는 중화능이 떨어지는데 델타에 대해서 변이가 중화능이 확인이 돼서 다시 이제 허가가 됐던 부분인데 델타 플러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중화능이 어려울 것 같다. 그래서 하와이에서 선적이 일시 중단되었다는 거죠. 그런데 앞으로 코로나 바이러스가 절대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지금은 전 세계 우점종이지만 맨 처음에 영국발 변이 바이러스, 그 다음에 남아공, 그쵸? 그리고 기타 등등 바이러스가 계속 끊임없이 나오고 있죠. 브라질, 그리고 인도발 델타, 그리고 앞으로 계속 나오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변이에 대한 중화능, 코로나 바이러스는 변이와의 싸움이라고 하죠. 그래서 릴리에 대해서 지금 선적이 중단된 부분이고요. 이제 리제네론과 소트로비맙은 지금 리제네론과 소트로비맙, 지에스케이와 비어의 항체 치료제죠. 이 두 가지 항체 치료제는 변이에 대해서 중화능을 유지합니다 라고 나왔어요. 그래서 릴리의 칵테일 항체 치료제 밤나리밥과 에테세비밥은 지금 하와이에서 선적이 일시 중단되었다는 소식입니다. 그리고 인천시에서 지금 코로나 항체 치료제 투여센터가 시범 사업을 하고 있다는 소식이에요. 우리 지금 김밥나라 주주님께서 자료를 남겨주셨고요. 정보 목록 상세에 보게 되면 코로나십구 항체 치료제 투여센터 시범사업 관련 회의에 참석 협조 요청한다는 소식이 나오고 있다. 기관명은 인천광역시 감염병관리과 윤영준. 그래서 생산일자 구월 이십팔일 뭐 보존기간 십 년 쭉 해서 나오는 부분이고요. 이제 미국처럼 코로나 항체 치료제만 투여받을 수 있는 곳을 만들어나고 봅니다. 인천시 행정구시네요. 빨리빨리 항체 치료제를 투여 전문적으로 받을 수 있는 곳, 사실 생활치료센터에서 즉각적으로 투여가 돼야 되겠지만 어쨌든 인천시에서도 이러한 소식이 나오고 있다는 소식이에요.
머크사의 먹는 치료제와 셀트리온 항체 치료제 간 승부는 참 이걸로 인해서 이슈화가 많이 됐었죠. 국내에서 연일 도배가 되었고요. 세계 증시에서도 참 많이 이슈가 되었던 것 같아요. 코로나를 끝낼 치료제가 될 수도 있다. 그러나 이제 셀트리온 주주분들은 잘 알고 계시죠. 그쵸? 그리고 얘는 타켓이 달라요. 머크사의 몰누피라비르. 왜? 얘는 인플루엔자, 독감 바이러스를 타켓으로 해서 만들어졌던 치료제이죠. 그런데 이걸 가지고 성공한 게 아니라 실패를 했습니다. 타미플루에 밀렸죠. 그쵸? 기본적으로 첫 번째, 코로나 바이러스를 타켓으로 해야 됩니다. 전 세계 빅팜들도 코로나 바이러스를 타켓으로 만들어내는데 정말 많은 제약 바이오 회사들이 실패를 했죠. 그만큼 바늘로 하늘에, 하늘에 별을 따는 그런 바늘로 진짜 들어가는 그런 정말 경쟁력이 너무나 개발하기 어려운 치료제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타켓으로 만들어도. 그런데 지금 얘를 보게 되면 렘데시비르가 떠올라요. 그쵸? 물론 지켜봐야 되겠지만 약물 재창출이라는 거죠. 아직 허가도 나지 않았습니다. 중요한 건 얘 항체 치료제랑 과연 상대가 될까요? 어쨌든 유효성, 효능에서도 상대가 안 되고요. 그리고 안정성에서도 상대가 되지 않죠. 그리고 데이터가 없습니다. 보도자료를 통해서 발표, 배포되었던 부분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확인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범용으로 가려고 하면 가격 경쟁력 또한 굉장히 뛰어날 텐데 구십만 원 언저리에서 지금 나올 계획이라서 각국의 의료 시스템에 대한 상황과 그리고 보험, 건강보험이나 그리고 여러 가지 이런 시스템에 따라서 각각의 case by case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고로 항체 치료제와는 사실 비교가 불허할 것 같아요. 이제 머크에 먹는 치료제 나오면 그냥 뒤로 빼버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히려 이걸로 주가가 밀렸다고 한다면 엄청난 기회가 될 수가 있겠죠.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머크의 경구용 치료제, 그리고 실적에 대한 부분, 그리고 전세계 증시에 대한 변동성, 여러 가지 공매도에 대한 작업들, 이러한 이슈들로 인해서 주가가 과도하게 하락했습니다. 본래 펀더멘탈에 대한 가치에 대한 훼손은 전혀 없었죠. 고로 반드시 제자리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큰 그림에서 지금 정말 싸게 매입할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현재. 그쵸? 과도하게 펀더멘탈과 주가의 괴리가 벌어져 있어요. 이거 꼭 착안하시고요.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언급드리겠습니다. 뭣도 모르면서 머크약 빠는 언론들, 미제 사대주의, 코로나 특포 최강 썰전. 그래서 중앙대학교 설대우 교수님이 예전에 B급 논란으로 인해서 굉장히 안 좋았던 기억이 있지만 그 부분에 대해서 오해라 분명히 얘기를 하셨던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지켜봐야 되겠지만 그동안에 나왔던, 지금 최근에 나왔던 이 머크의 치료제와 셀트리온의 항체 치료제, 정확하게 팩트에 근거해서 사실 그대로를 말씀해주고 계시고 시원하게 적나라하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뛰어난 국내 치료제 주권을 갖고 있는 셀트리온의 항체 치료제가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해주고 계시죠. 그래서 곧 있으면 항체 치료제의 시대가 유럽에서 도래합니다.
미국에선 이미 도래했고요. 미국과 유럽에서 도래한다는 이야기는 전 세계로 뻗어나간다는 이야기입니다. 머크가 경구용 치료제가 밀린다는 이야기는 다음에 나오고 있는 경구용 치료제 쉽지 않다는 부분을 예측한다, 예고한다, 어느 정도 예상이 될 수도 있다는 부분이에요. 물론 지켜봐야 되겠죠. 그만큼 경구용으로 개발하는 것이 너무나 너무나 쉽지 않다는 부분을 지금 끊임없이 나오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약물 재창출이 끊임없이 이슈가 되고 있는 부분이죠. 어쨌든 치료제 시대가 본격적으로 도래가 되고요. 그리고 렉키로나 때문에 밀려있던 이 주가가 중심에 있죠. 그쵸? 렉키로나가 돌아서게 된다면 꼬인 매듭을 렉키로나가 풀어버려야 되겠죠. 렉키로나에서 묶였기 때문에. 그래서 셀트리온의 주가 시장에 대한 변동성 이런 부분들 분명히 뚫고 큰 그림에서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그래서 흡입형 레그담비밥 임상 일상 진행 중이다. 그래서 흡입형 항체 치료제를 우리가 이날론과 함께 개발 중이죠. 그래서 가격, 가격이 현격하게 다운될 확률이 있겠죠. 항체 치료제가 이백만 원 언저리에 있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였기 때문에 가격 논란에 대해서 항상 공격을 받고 있죠. 가격을 다운시키고 유효성도 유지를 하면서 안정성에 대해서는 당연히 문제가 없겠죠. 항체는 기본적으로 안정성 논란에서 많이 벗어나 있습니다. 그쵸? 그럼 가격 경쟁력을 확보를 하고 그다음 편의성을 확보를 하며 거기에 유효성을 함께 확보한다면 범용으로 치고 나갈 수가 있다는 부분이죠. 그래서 지금 케미칼 경구용 치료제는 지금 유효성, 안정성, 가격 경쟁력에서 상당히 많이 논란이 되고 있고 약물 재창출로 지금 언급이 되고 있다. 왜? 코로나 바이러스를 타켓으로 해서 개발하는 부분이 상당히 쉽지 않다는 부분이 지금 끊임없이 이야기가 되고 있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정맥주사가 먼저 제일 중요합니다. 이 부분 정말 유럽에서 승인과 함께 뻗어나가는 수출 소식, 이게 가장 첫 번째로 중요하고요. 추후에 이제 범용으로서 렉키로나주, 이걸 범용으로서 흡입형 항체 치료제로 개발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또 기대가 될 수가 있는 부분이겠죠. 중증 코로나 환자도 회복 후에 일 년 이내에 심장 손상 위험이 있다는 미 연구 결과가 나왔던 것 같아요. 기사로서 언급이 되었고요. 지금 코로나 후유증 상당하다, 심각성 깨달아야 라고 지금 언급이 되고 있어요. 중증 코로나 앓았다면 심정지 확률이 무척 올라갑니다. 이천칠백칠십사 퍼센트 원인 규명을 지금 노력 중에 있다라고 나온 부분이고요. 지금 끊임없이 뭐 네이처에, 세계적인 과학 잡지 네이처에 이번 연구 결과 결제를 검토 중이라고 블룸버그는 전했다. 그래서 지금 후유증에 대해서 이제 끊임없이 자료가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조기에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사실 예방 목적도 중요할 거라 생각을 합니다. 항체 치료제가 예방 그런 역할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나 너무 단가가 비쌀 수가 있다. 그래서 최대한 빨리 확진이 되면 바로 투입할 수 있는 환경이 돼야 내 몸에 손상이 되지 않고 개개인의 건강이 결국 국가의 경쟁력으로서 좌우가 될 수가 있고, 그리고 개개인으로서도 평생의 행복이 좌우가 될 수가 있겠죠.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게 잃게 되는 부분인데요. 그래서 빠른 시간 안에 국내에서도 많은 사람들에게 투여 범위에 대한 확대가 조금 더 이루어져야 되겠죠. 지금 투여 범위에 대해서 제한했던 부분이 지금 오십 세 그리고 여러 가지 이유에 대해서 지금 생활치료센터에 대한 부분과 의료 지금 진에 대한 과부하 이런 부분 중요한 할 수 있겠지만 더 중요한 건 국민의 건강입니다. 많은 사람에게 보다 투여가 확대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국내 언론에서도 코로나십구 확진 환자 상당수 후유증 시달린다. 사후관리 대책이 시급하다. 코로나십구 확진 환자 중 팔십 퍼센트가 소화계통, 사십 퍼센트가 호흡계통의 후유증을 호소하고 있다. 그래서 후유증 추적해야 되고 사후관리 대책 시급하다고 지금 남인순 의원이 국감서 지금 지적을 하고 있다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빨리 조기에 투여가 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중증 코로나 환자도 회복 후에 일 년 이내에 심장 손상 위험이 있다는 미 연구 결과가 나왔던 것 같아요. 기사로서 언급이 되었고요. 지금 코로나 후유증 상당하다, 심각성 깨달아야 라고 지금 언급이 되고 있어요. 중증 코로나 앓았다면 심정지 확률이 무척 올라갑니다. 이천칠백칠십사 퍼센트 원인 규명을 지금 노력 중에 있다라고 나온 부분이고요. 지금 끊임없이 뭐 네이처에, 세계적인 과학 잡지 네이처에 이번 연구 결과 결제를 검토 중이라고 블룸버그는 전했다. 그래서 지금 후유증에 대해서 이제 끊임없이 자료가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조기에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사실 예방 목적도 중요할 거라 생각을 합니다. 항체 치료제가 예방 그런 역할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나 너무 단가가 비쌀 수가 있다. 그래서 최대한 빨리 확진이 되면 바로 투입할 수 있는 환경이 돼야 내 몸에 손상이 되지 않고 개개인의 건강이 결국 국가의 경쟁력으로서 좌우가 될 수가 있고, 그리고 개개인으로서도 평생의 행복이 좌우가 될 수가 있겠죠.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게 잃게 되는 부분인데요. 그래서 빠른 시간 안에 국내에서도 많은 사람들에게 투여 범위에 대한 확대가 조금 더 이루어져야 되겠죠. 지금 투여 범위에 대해서 제한했던 부분이 지금 오십 세 그리고 여러 가지 이유에 대해서 지금 생활치료센터에 대한 부분과 의료 지금 진에 대한 과부하 이런 부분 중요한 할 수 있겠지만 더 중요한 건 국민의 건강입니다. 많은 사람에게 보다 투여가 확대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국내 언론에서도 코로나십구 확진 환자 상당수 후유증 시달린다. 사후관리 대책이 시급하다. 코로나십구 확진 환자 중 팔십 퍼센트가 소화계통, 사십 퍼센트가 호흡계통의 후유증을 호소하고 있다. 그래서 후유증 추적해야 되고 사후관리 대책 시급하다고 지금 남인순 의원이 국감서 지금 지적을 하고 있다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빨리 조기에 투여가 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네이처에서 보면 COVID 약물 사냥에서 항바이러스제 몰누피라비르가 어떻게 앞서 나갔는지 하고 나왔던 부분인데 전 세계에서 이슈가 됐었죠. 여기 checking해야 될 사항이 나와 있죠. 임상시험 성공 사례가 팬데믹과의 싸움에서 세계적인 판도를 바꿀 건지 여부는 아직 명확하지 않습니다. 이번 주 코로나십구로 인해 중증도 질병을 앓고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몰누피라비르를 테스트한 두 인도 제약회사는 실험 약물에 대한 유의한 효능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실험을 종료하라고 했습니다. 또한 경증에서 중증도 코비드 십구 사례가 있는 사람들에게 적용되는 머크의 연구 결과는 보도자료에만 공개가 되었으며 아직 과학자들이 검토하고 승인을 위해 규제기관에 제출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저소득 국가가 약을 살 여유가 있다고 하더라도 치료가 차이를 보일 수 있는 질병 초기에 환자를 치료할 진단 능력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지켜봐야 되겠지만 우리 주주분들은 알고 계시죠? 이제 먹는 경구용 치료제를 갖고 지금 이슈화가 되면 오히려 기회로 활용될 수가 있겠죠? 정말 싸게 매집할 수 있는 기회. 그러나 이 부분은 이제 우리 주주님께서는 빼셔도 될 것 같은 생각이 계속해서 시그널이 자료가 업데이트되고 있습니다. 로이터에서 정부, 미국 정부가 지에스케이와 비어의 코로나십구 항체치료제 미국 내 유통을 통제하겠다, 에프디에이에서 라는 소식이 나왔던 것 같아요. 같이 한번 보면 에프디에이는 지에스케이와 비어의 코로나십구 항체치료제 유통을 정부에서 통제할 것이라고 밝혔다. 이유가 이 약은 지난 오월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았지만 당시 미국 정부와 공급계약 체결이 되지 않아 리제네론과 릴리의 경쟁 치료제를 유통하고 있다. 정부와 지에스케이 간 계약이 체결되는지 여부는 아직 명확하지 않다. 미국 보건복지부는 로이터의 논평에 즉각 응답하지 않았다. 확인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건 미국 정부에서 지에스케이와 비어의 항체 치료제를 유통을 통제하고 있다는 소식이고요. 이게 왜 그런지는 추후 업데이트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자, 미국의 상황을 지켜보시고요. 결국 미국은 중요한 건 항체 치료제 공급에 역부족에 있는 직면에 지금 있다. 유럽은 이제 항체 치료제에 임박한 시기가 도래하리라 보고 있고요. 첫 번째로서 셀트리온이 거기 위치를 가하고 있다는 부분이 있다는 부분이죠. 차분하게 지켜보자고요. 미국 부채 한도 오백칠십일조 원 한시 인상 합의, 디폴트 위기 넘겨. 그래서 한순간 넘겼다는 소식이고요. 제가 언급드렸잖아요. 합의가 될 수밖에 없는데 이 부분이 delay 될수록 노이즈를 줄 수가 있지만 지금은 십이월 초까지는 시간을 버렸다. 그래서 지금 십이월 삼일까지 부채 한도 사천팔백억 달러, 우리 돈 오백칠십일조 원이 늘어났는데 연방정부 부채 법정 한도가 이십이조 달러로 초과한 이십팔조 사천억이니까 약 이십팔조 구천억 달러까지 부채 규모가 올라가는 것이다. 근데 이 말씀 좀 드리고 갈게요. 미국이 만약 정부가 부채 디폴트가 난다. 그럼 전 세계 정부의 외환보유고인 일 순위가 외환보유고 일 순위 미 국채, 대한민국 외환보유고의 일 순위 외환보유고가 바로 미국 국채입니다. 이건 갖다 팔지도 못해요. 그래서 외환보유고에 대한 정의, 제가 언급드린 말은 많은데 어쨌든 추후에 시간이 됐을 때 경제와 이슈로 언급드리면서 또 언급을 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미 국채가 흔들거리게 되면 이거는 금융 위기급이 아니라 어, 뭐 공황급도 대공황? 예, 사실 이거는 해결이 된다. 단 시간이 delay가 되면 노이즈의 충격이 가해질 수가 있다라는 부분이 사실이고요. 결국은 해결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십이월 초까지는 지금 이제 일 차적으로 조금 숨을 쉴 수가 있게 됐다는 소식이고요. 추후 또 업데이트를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셀트리온 지분 모으기 운동은 계속 해주시고요. 개인 주주로서 할 일은 합니다. 단 우리 주주님께서 명확하게 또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저도 동의하는 부분이에요. 지분만 모읍시다. 룰루루 랄라님께서 남겨주셨는데요. 오전에 어떤 분께 신문고답게 글을 좀 그만 올리라는 글을 보고 정말 이분이 주주가 맞나 싶었습니다. 신문고다님께 글 좀 그만 올리라는 글이 버젓이 올라오는데 그러면서 넘들 지분 모으겠다고 애쓰는 사이 도저히 봐줄 수 없는 글들이 지속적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실적이 기대에 미치지 못했고 그로 인해 주가가 고점 대비 반토막 가까이 하락한 것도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우리가 투자한 회사가 구라만 치는 사람이 만든 모래성이고 망할 회사입니까? 저는 그런 글들만 올리는 분들 중에는 일부는 셀트의 주주가 아닐 거라 생각합니다. 단지 지금은 주가로 인해 구분하기 힘들 뿐이죠. 나쁜 마음은 제가 하고 싶은 마음이에요. 나쁜 마음은 블랙홀과 같아서 자꾸만 생각할수록 점점 더 커져만 가고 나 자신을 집어삼키게 됩니다. 그런 것들이 우리들의 투자에 무슨 도움이 됩니까? 주주 활동과 주주 이런 부분은 도-, 하면서 지금 이런 나쁜 마음 자꾸 빠지게 되면은 안 좋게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기업을 경영하는 데 있어서 매출이 기업의 목표와는 다르게 가는 건 주변에서 얼마든지 볼 수 있습니다. 시차가 발생할 수 있다는 부분이죠. 정말 중요한 것은 그 위험을 이겨내고 성장할 수 있냐는 것이죠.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 셀트리온 큰 그림에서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이다. 삼성전자 삼십 년이 넘는 기간 동안 구백오십 배가 갔습니다. 셀트리온 상장하고 오십 배가 갔죠. 앞으로 미래의 삼성전자의 모습을 셀트리온이 그릴 수밖에 없다. 펀더멘탈의 훼손이 없다. 그 하락의 이유가 시장에 대한, 시장 변동성에 대한 첫 번째, 최근에 시장 변동성이 확대가 되면서 전 세계 증시가 빠그러졌어요. 첫 번째 이유, 실적에 대한 기대치, 머크의 치료제, 그리고 투매, 셀트리온이 또 유독 많이 빠졌죠. 물론 바이오 회사들 더 많이 빠진 회사들도 있겠지만 셀트리온은 중요한 건 계속 성장을 합니다. 그래서 셀트리온 걱정은 큰 그림에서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구십구 점 구 퍼센트라고요. 그 이유에 대해서는 데이터와 파이프라인과 자료를 통해서 명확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단 지금의 주가의 과도한 하락, 이 과도한 하락을 우리가 잘 견뎌내면서 시간으로서 이 부분을 해지한다면 분명히 반드시 말씀드립니다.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지는 투자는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잃지 않는 투자를 평생 하는 것이 저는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다 보면 반드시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진리입니다. 왜? 셀트리온은 계속 성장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셀트리온은 지금부터 내후년까지가 너무나 중요한 시기이고, 그래서 지금이라도 올바른 길로 나갈 수 있도록 당근과 채찍질을 줄여놓는 것이 제가 지분은 모으는 일에 함께한 이유입니다. 안 그래도 힘든 시간입니다. 모두가 이겨냈다고 애쓰는 지금의 의미 없는 글들로 우리 셀트리온 주주들의 격을 떨어뜨리지는 맙시다. 여러분, 지금 셀트리온 쳐다도 보기 싫으시죠? 네, 맞습니다. 과도한 주가 하락으로 인해서 주주분께서 많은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을 거란 걸 잘 알고 있습니다. 역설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유자금이 있으면 과감히 매수에 들어갈 수 있는 최적의 구간대에 들어갔습니다. 과도하게 지금 많이 빠져 있어요. 물론 변동성은 조금 더 확대가 될 수가 있겠죠. 최악인 것처럼 보일 때가 성장 기업은 최고의 매수 기간입니다. 단 여유자금과 저축과 장기 투자의 의미로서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에요. 회사 가치와 주가와의 괴리율이 너무나 크게 확대가 되어 있습니다. 주가 하락, 실적 기대치에 대한 미달, 먹는 치료제 이슈, 렉키로나 부진. 이 중심에는 렉키로나가 있겠죠. 렉키로나로 꼬인 매듭을 렉키로나로 풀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유럽에 대한 승인과 수출 소식이 점점 정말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부분이고요. 증시의 전반적인 상황도 지금 전 세계적으로 영향을 많이 미쳤고요. 증시가 전 세계가 한번 빠그러졌어요. 그리고 공매도의 작업, 이때다 싶어서 공매도의 작업과 항상 공매도의 작업은 있어 왔죠. 우리의 투심을 항상 뿌락지를 심어놓고 흔들어대고 있습니다. 그리고 회사의 대응, 소극적인 대응으로 인해서 많이 우리도 속상했던 부분이 정말 많이 컸죠. 그래서 개인 주주로서 할 일은 꼭 하고요. 단 너무 거기에 몰입되어서 본래 펀더멘탈과 본인의 멘탈을 흔들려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쵸? 지분 모집은 계속 하되 그 부분을 명심하시고요. 원칙과 회사의 가치를 보면서 장기 동행하고 흔들림 없이 가야 되는 부분은 명확하게 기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시장의 변동성 매우 확대가 됐습니다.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펀더멘탈과 기업 가치의 훼손이 없습니다. 모아가세요. 그리고 버티세요. 그냥 나오는 확신이 아닙니다. 주가가 우상향, 장기 우상향하느냐 우하향하느냐는 회사 가치가 더 커지느냐, 앞으로 회사 가치가 올해보다 내년, 내년보다 내후년, 그리고 계속해서 성장하느냐가 주가의 장기적인 우상향을 그려가고요. 제가 말씀드렸죠. 우상향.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기업은 없다. 과도하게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기업도 없다. 항상 이렇게 올라가지만 이 부분에서 지금 시간의 차이와 그리고 올라가더라도 이런 부분들이 있는 겁니다. 파동이요. 그리고 저는 주식 투자는 지지 않는 투자를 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잃지 않는 투자를 평생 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다 보면 결국은 이깁니다. 결국은 결론은 반드시 이깁니다. 셀트리온은 계속 성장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들 수 있다면 반드시 이깁니다. 진리라고 말씀드립니다. 단 지금 이 고통의 순간을 지금의 주가에 가려서 도저히 상승을 못할 것처럼 보이지만 단 한 가지, 시간을 투자한다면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도착지까지 포기하지 마시고요. 힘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옆에서 최선을 다해서 동행하겠습니다.